만약 커버를 추가하고 싶으실 때는 여기에서 두 번째 Add Cover를 선택을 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커버를 바꾸실 수가 있는데요. 이건 기본으로 이렇게 처음에 디폴트 값으로 설정이 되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변경을 하고 싶으실 경우에는 이 해당 커버에 마우스를 또 올려놓게 되시면 이 Change Cover와 Reposition이 뜨게 되는 걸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Change Cover를 선택을 하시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이 노션 갤러리에서 사용하는 것들을 이 아래에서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요. 또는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업로드, 가지고 있는 이미지를 업로드 하셔서 사용을 하실 수도 있고, 또는 이제 이미지 유알엘이 있다면 이미지 유알엘을 복사 붙여넣기 하셔서 사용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또는 이제 Unsplash라고 해서 이제 뭐 Pixabay 같이 이제 이미지 소스 사이트를 이제 연동을 해서 이제 해당 키워드 입력을 하면 불러다 쓸 수가 있는 건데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해당 키워드 입력하게 되면 관련된 이미지가 불러오기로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